안녕하세요. 라움티비의 라움입니다. 레이크 하우스 두 번째 DIY 영상을 가져왔어요. 집안에 들어가는 가구 등을 만들고 완성시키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샹들리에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끝부분 네 귀퉁이를 U자 형태로 휘어서 끝에 비즈를 본드로 붙여주세요. 처음에는 구성품인 본드로 붙였는데 쇠와 비즈가 잘 붙지 않아서 401 록타이트 본드로 붙여줬어요. 색깔만 다른 샹들리에를 하나 더 만든 후 흰색 샹들리에는 밑부분도 만들어 록타이트로 붙여줬어요. 1층에 들어가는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사진 양쪽을 붙여 액자를 만들어주고 검은색 철사를 잘라 손잡이를 만들어줍니다. 테이블 위 화분도 록타이트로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옷장 손잡이도 만들어주세요. 2층에 들어가는 침대를 만들어 볼게요. 침대 몸통과 헤드 부분은 풀로 붙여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침대 밑부분을 접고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레이스도 간단하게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침대 베개의 경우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붙여준 뒤 글루건으로 접어서 마무리했어요. 1층에 들어가는 1인용 소파를 만들어 볼게요. 글루건이나 풀을 이용해 등받이 부분을 천에 붙여주고 재단한 다음 옆부분도 마찬가지로 글루건과 풀을 이용해서 영상과 같이 붙여줄게요. 소파 만들기 다른 방법도 있지만 다음 DIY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소파에 앉는 부분은 영상과 같이 양 옆부분부터 붙여주고 길게 자른 천으로 한 번에 감싸서 마무리할게요.
작은 소파를 만들듯 큰 소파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쿠션을 붙여 마무리합니다. 조명과 테이블, 의자를 만들어줄게요. 비즈와 나사를 붙일 때에는 글루건을 이용했어요. 주방 식탁, 상판과 기둥을 글루건으로 붙여줬어요. 아까 사용하고 남은 울타리를 잘라 2층에 들어가는 테이블을 만들어 줄게요. 의자 등받이 부분에 엉덩이 부분을 붙인 후 다리를 재단해 각각 붙여줄게요. 피아노 선반을 풀로 붙여주고 피아노 본체와 피아노 뚜껑을 연결해준 뒤 풀이 말라 고정되면 하단부에 다리를 붙여줍니다. 책과 책장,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내지를 접어 체커보와 붙여줍니다. 2층에 들어가는 테이블에 책과 조명을 붙여줄게요. 작은 책의 경우 피아노에 들어가는 책이에요. 붙여서 준비해주고 나머지 책들은 접어서 책장에 붙여줄게요. 피아노에 아까 만든 악보책을 붙여주세요. 피아노 의자에 재단한 천을 붙여 테두리 부분을 잘라주세요. 화분과 과일 접시를 만들어 볼게요.
보라색 화분의 경우 글루건을 이용해 간단하게 붙여줬어요. 레몬의 경우 풀을 이용해 붙여줬어요. 나머지도 글루건을 이용해 붙여줬답니다. 1층 테이블과 식탁을 만들어 볼게요. 식탁의 레이스천은 글루건을 이용해 윗부분과 옆부분을 붙여줘서 마무리했고요. 식탁 위에 레몬 접시와 파란 비즈로 마무리해줍니다. 1층 테이블 위에 올라가는 접시의 경우 볼펜으로 눌러 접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테이블 위에 화분과 레몬 접시를 올려주고 마무리할게요. 호수에 떠있는 배를 만들어 볼게요. 배에 테두리를 먼저 붙여준 뒤 노 양쪽 부분을 붙여주고 손잡이 부분을 붙여주면 됩니다. 노 중간과 끝부분에 갈색 테두리를 붙여줘야 되는데 저는 사인펜으로 마무리했어요. 정원에 있는 벤치를 만들 때에는 록타이트 본드를 이용해 붙여주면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호수 위 조명은 LED 전구에 록타이트 본드를 붙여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본체에 LED 선을 끝까지 넣어준 뒤 윗부분에 글루건을 싸서 고정시켜주세요. 나무에 LED 조명이 어디 들어갈지 확인 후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주세요. 갈색 종이 노끈을 풀어주고 펼쳐준 뒤 나무 기둥에 감아줍니다. 저의 경우 처음 시작할 때는 글루건으로 먼저 고정을 시켜줬어요. 그리고 밑부분까지는 풀로 붙여줬답니다. 나무 기둥을 다 붙여줬는데도 LED 선이 보인다면 한 겹 더 붙여주세요. 영상에서는 한 겹만 붙이는 걸로 보이지만 저도 두 겹을 붙여줬어요. 나무가 들어갈 구멍에 LED 선을 넣어주고 나무 밑부분과 본체 밑부분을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줍니다. 호수 위 탑을 만들어 볼게요. 윗부분의 경우 풀로 붙여주시고 중간 테두리 부분은 록타이트 본드를 이용해 붙여주세요. 해바라기 등의 여러 꽃을 만들어 볼게요. 연보라색의 꽃의 경우 글루건을 이용해 붙여줬고 심지의 경우 풀을 이용해 붙여줬습니다.
보라색 작은 꽃의 경우 록타이트 본드가 가장 좋았어요. 해바라기 씨 부분의 갈색 비즈는 글루건을 이용해 붙여주고 나머지 꽃 부분은 풀을 이용해 붙여줬습니다. 나무 밑둥 테두리에 풀을 짜준 뒤 돌을 붙여줬습니다. 정원의 벤치와 울타리를 붙여줄게요. 호수 중간 섬 부분을 붙여줄게요. 땅과 호수의 테두리 부분을 꾸며줄게요. 저의 경우 본체 위 나무 부분이 휘어 있어서 저렇게 사이가 틈이 보여요. 그래서 풀을 이용해 남은 돌을 붙여줄게요. 호수 중간 섬에 탑과 돌을 이용해 꾸며줄게요. 작은 섬 옆에 배와 노를 붙여줄게요. 섬에 아까 만든 작은 보라색 꽃을 붙여줄게요. 호수 위 조명 옆에 백조 두 마리를 붙여줄게요. 집 왼쪽 부분에 해바라기를 심어줄게요. 본체 밑부분에 스위치와 건전지를 글루건을 이용해 달아줄게요. 스위치와 LED 선을 같은 색끼리 연결시켜줄게요. 흰색은 흰색끼리, 회색은 회색끼리 연결시켜준 후 마감을 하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올려주면 불이 들어옵니다. 이제 빠르게 집안을 꾸며줄게요. 2층에 샹들리에부터 글루건을 이용해 붙여줍니다. 옷장을 넣어주실 때는 LED 선이 안 보이도록 넣어주세요. 침대도 넣어줍니다. 조명과 책이 올라간 테이블도 넣어줄게요. 영상에 찍히지 않은 간단한 화분도 2층에 넣어줬어요. 토끼 부부에게 아기 토끼가 있나봐요. 흔들말이 있네요. 요번 만들기에서 가장 귀여웠던 책장을 넣어줄게요. 화분과 액자가 들어간 테이블도 LED 선을 잘 가려주며 배치할게요. 거실에 귀여운 소파도 배치해줄게요.
보라색 화분도 넣어줄게요. 잘못 붙인 테이블은 떼주고 러그를 붙여주고 테이블을 다시 붙여줄게요. 1층 천장에 샹들리에를 글루건으로 달아줄게요. 1층과 2층을 연결하는 사다리도 붙여줄게요. 주방 조명은 글루건을 이용해 붙여줬어요. 주방 의자와 식탁의 경우 뒤에 LED 선이 잘 보이지 않도록 배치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주방 위 공간에 피아노를 설치해줄게요. 바깥 베란다에 보라색 꽃을 붙여주고 그 옆에는 연보라색 꽃을 정원에 심어줍니다. 남은 초록색 꽃심도 옆에 붙여줬어요. 토끼 부부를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조명을 끄고 난 후 모습인데 생각보다 밝죠? 레이크 하우스 만들기 2편이 생각보다 편집본이 많아서 업데이트가 조금 늦어졌어요. 죄송해요. 이번 만들기는 많이 신경 써서 그런가 만족감이 높았던 DIY였어요. 다음 영상은 더 빨리 만나도록 노력할게요. 재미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여기까지 라움티비였습니다. 안녕!